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가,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노력해서 얻는 열매가 아닙니다. 수행을 통해서 얻는 열매도 아닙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고행이라든지 수행, 또 극심한 도통을 통해서 절제와 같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또 그런 절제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이런 열매는 인간이 만든 불완전한 열매이고 언젠가는 썩을 수 있는 열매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수행이나 고행을 통해서 얻는 열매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열리는 열매인 것입니다. 9가지 열매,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데 이 9가지의 성령의 열매는 단수입니다. 한 사람의 인격 속에서 함께 맺어져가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의 열매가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열매가 아닙니다. 한 사람 안에 함께 자라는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랑하기 시작하면 사랑과 함께 희락과 평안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가 함께 자라는 열매입니다. 나는 절제의 열매가 있는데 사랑의 열매가 없다라는 말은 성령의 열매가 아닙니다. 절제의 열매가 있다면 사랑의 열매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하거나 함부로 모욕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 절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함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열매는 율법을 초월하는 열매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을 완성하는 열매이죠. 성령 하나님께서 율법 위에 계신 것처럼 성령의 열매는 율법을 초월하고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 법은 율법을 말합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율법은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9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이기는 율법은 없는 거예요. 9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결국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을 따라 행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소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의 열매는 어떻게 맺어집니까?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인 수행이나 경건 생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 맺어지는 열매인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 맺어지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완성이 무엇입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들 속에서 성령을 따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종이 될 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을 따라서 내 믿음의 형제들을 섬길 때 거기에 사랑이 있어요. 희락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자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양선, 선을 베풀고자 하는 양선이 있습니다. 온유, 부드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절제, 귀하게 대하는 절제의 언어와 행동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내 이웃을 성령을 따라 사랑하고 섬기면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 교회 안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 모임 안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둘씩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수양이나 고상한 어떤 경건의 모습으로 성령의 열매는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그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믿음의 형제들을, 내 이웃들을 성령을 따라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내 믿음의 형제들을 섬김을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요, 형제들아, 형제들아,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서 명령하는 것 아닙니까? 서로 서로 섬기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이게 이웃이 누구라는 거죠? 옆에 있는 형제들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들을 종의 마음으로, 종의 자세로 섬기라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옆에 성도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왕따시키고 배척하면 그것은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이죠. 육체의 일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사람이죠. 그러나 교회 성도들이 서로 내 몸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내 몸처럼 귀하게 여기고 내 몸처럼 섬기고 희생할 때요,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각 사람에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 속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요, 사랑이 있고 희락이 있고 기쁨이 있고 화평이 있고 오래 참음이 있고 자비와 양선이 있고 변치 않는 충성, 신실함이 서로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온유와 절제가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성령을 따라서 평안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에게 9가지의 열매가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성령을 따라 믿음의 형제들을 섬기고 사랑할 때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을 따라 행할 때 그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개인적인 수양이나 고행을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가 아닙니다. 오직 성령을 따라서 내 믿음의 형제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 섬길 때 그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로 섬길 때 교회 안에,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에서는 섬김을 받는 자가 큰 자입니다. 그래서 서로 섬김을 받을 수 있는 윗자리를 차지하려고 돈을 쓰고 권력을 쓰고 힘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예요. 성령을 따라서 서로 섬기려고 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큰 자인 것입니다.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섬길 때 성령께서 아무런 제한 없이요, 마음껏 우리 안에 일하세요. 마음껏 우리 안에 역사하세요. 마음껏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희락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요, 평강을 주시고요, 평안을 주시고요, 온유한 마음을 주시고요, 선을 베풀 수 있는 양선을 주시고요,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섬기려고 할 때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사랑이 넘치게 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세요. 성령을 따라 행하세요. 육체를 따라 살지 마세요. 육체의 일을 버리고 섬기는 사람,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 믿음의 공동체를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 개인적인 경건한 생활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았는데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요, 내가 형제들을 시기 질투하여서 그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왕따시키고 이 모든 것들은 육체적인 일이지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려고 할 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내 몸처럼 사랑할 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 따라 믿음의 형제들 가끔 보면 실망할 때도 많고 그들의 모습에 좌절할 때도 많고 그들을 끝까지 섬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들 때도 많지만 우리가 성령을 따라 그들을 사랑하고 내 몸처럼 섬길 때 참된 사랑이 임하고 평강과 희락이 있고 오래 참을 수 있고 끝까지 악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양선의 마음이 생기고 부드러운 마음이 생기고 절제하는 입과 행동이 나오고 또 부드러운 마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이 열매를 맺어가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의 형제들을 품고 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